네, 안녕하세요. 앤드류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이 신퓨처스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요. 제가 이 신퓨처스는 장기적으로 성장성이 어마어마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차트 또한 100% 세력 매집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데다가 최근에 중요한 자리에서 바닥을 만들고 단기적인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빠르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차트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번 상승장에는 미래 먹거리 산업과 꼭 관련이 있는 종목을 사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2026년도에는 탈중앙화 관련된 섹터가 굉장히 많이 뜰 걸로 보고 있고요. 현재 이 신퓨처스 종목의 시총은 약 500억 원 정도 되는 소형주에 불과하지만 장기적인 프로젝트가 워낙 전망이 좋기 때문에 리스크는 적고 수익률은 폭발적으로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리죠. 자, 상장 당일에 시가는 12원에 상장해서 당일날 고가 27원까지 찍고 종가 마감을 약 17원대 전후에 진행을 했죠. 자, 제가 앞서 100% 세력 매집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통 상장 당일에 이러한 거래량은 90% 이상이 내부자들이나 세력들이 거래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절대로 개인들만으로 이런 거래량을 낼 수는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서 결국에 종가 마감을 양봉으로 진행했고요. 다다음 날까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수렴을 진행했지만 결국에는 매수세가 이기면서 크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거래량을 동반해서 장대 양봉이 나온 경우에는 이 장대 양봉 안에 세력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고요. 자, 그 증거가 떨어질 때 보시면 거래량이 같은 기간 거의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요. 자, 가격이 하락할 때 거래량도 같이 줄어드는 걸 트레이딩 전문 용어로 divergence라고 하는데요. 저가 부근에서 정확하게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리가 최저점이라고 보고 있고요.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의 1차 목표가를 상장 당일날 고가 부근인 27원대 전후까지는 다이렉트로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, 현재 단가인 20원대 전후부터 고점까지 약 40% 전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손익비도 좋고 승률도 좋은 자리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신퓨처스 종목 대응 자료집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. 이 자료집 안에는 제가 생각하는 최종 목표가 분석을 해두었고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가격대가 있겠죠. 이 눌림목 단가까지 구성을 해놨고요. 이 신퓨처스에 물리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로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혹시나 시드가 적으신 분들 혹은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신퓨처스 종목 airdrop 일정까지 공짜로 5만원에서 20만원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airdrop 신청 방법까지 남겨뒀으니까요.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꼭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댓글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져 있는 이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눌러주시고요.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기타 부분을 체크해 주신 뒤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적어주시고요. 전화번호 적어주신 뒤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분 마크 확인하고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신청 주시고 있는 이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 구독자분들 딱 10분께만 더 공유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자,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성과는 지금 총 손익이 1000%를 넘었고요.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못하는 이 우상향하는 자산을 끝까지 끌고 가지 못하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자, 프로그램 로직은요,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복합적인 지표를 넣어서요. 속임수를 거르고 상승 추세가 확실하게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하게 되고요. 매수와 매도, 익절과 손절 그 모든 과정이 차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차트 표시뿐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라도 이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이 프로그램이 몇 날 몇 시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프로그램의 성과를 보시면요. 손절은 이렇게 10%, 5%, 많을 때는 18% 이렇게 짧게 끊고요. 수익이 나는 폭을 보시면 108%, 34%, 그리고 또 많을 때는 300%가 넘는 이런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. 자, 인간의 감정을 배제하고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의 수익은 끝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이런 좋은 성과가 날 수 있게 되는 거고요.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본업이 바쁘셔서 좀 투자하시기가 어려운 분들, 꼭 자동 매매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만 신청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자동매매 프로그램 받으시는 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. 똑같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되는데요. 제가 구독자 마크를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자동이라고 꼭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에서 세 번째에 있는 알파빗 오토프로 자동매매 지표 받기 눌러주시고요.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댓글에서 구독자 마크 확인하고 이 자동매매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